안녕하세요. 신명나는 건강상식입니다. 2월은 추운 겨울이 서서히 물러가는 시기입니다. 이때 우리 식탁은 어떻게 변할까요? 오늘은 2월의 제철 음식들과 그 효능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 음식들로 건강과 맛 모두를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굴. 굴은 겨울에 가장 맛있는 해산물 중 하나입니다. 이 시기에 굴은 육질이 통통하고 맛이 좋으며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굴에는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아연이 풍부하여 겨울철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한 철분과 칼슘도 많아 빈혈 예방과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굴을 이용한 굴전, 굴국밥은 물론이고 신선한 굴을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것도 별미입니다. 대구. 대구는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가장 맛있는 생선입니다. 대구는 특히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 함량이 낮아 건강에 좋습니다. 대구의 오메가-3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부드러운 식감으로 어린이나 노약자에게도 인기가 좋습니다. 대구로 만든 대구탕은 겨울철 보양식으로, 대구의 흰살을 이용한 대구찜은 연말 모임이나 명절 음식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시금치. 시금치는 겨울에서 봄 사이에 수확하면 영양가가 더욱 높아집니다. 비타민 A와 C, 철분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이롭습니다. 또한 시금치에 함유된 항산화 물질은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는 무침, 나물, 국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며 특히 시금치 된장국은 겨울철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강식입니다. 딸기. 딸기는 겨울에서 봄 사이에 가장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과일입니다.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하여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딸기 속의 항산화 성분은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딸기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딸기 케이크, 딸기잼, 딸기 스무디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연령대에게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호박. 호박은 겨울에 수확하여 단맛이 나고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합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시력 개선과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호박에 함유된 섬유질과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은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호박은 호박죽, 호박전, 호박나물 등 다양한 한국 전통 요리에 사용되며 그 맛과 영양이 풍부하여 겨울철 식탁을 풍성하게 합니다. 꼬막. 꼬막은 겨울철 별미로 꼽히는 젓갈입니다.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겨울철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꼬막에 함유된 아미노산은 피로 해소와 숙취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꼬막회나 꼬막전, 꼬막찜 등으로 다양하게 요리할 수 있으며 특히 2월은 꼬막이 가장 맛있게 잡히는 시기입니다.
더덕. 더덕은 2월부터 4월까지 제철을 맞이하는 나물입니다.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더덕에 함유된 칼륨은 혈압을 낮추고 부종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덕볶음이나 무침, 장아찌 등으로 즐길 수 있으며 특히 2월은 더덕이 가장 아삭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